안녕하세요. 다담다육이야기입니다. 오늘 제가 다이카페에 어, 와서 어, 우리 다육맘님들에게 예쁜 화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기 전에 우리 여기 사장님 여기 어, 판매장이에요. 그래서 제가 한번 영상에 담아 보려고 이렇게 켰답니다. 어, 지금 이사 가시려고 막 준비하고 계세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렇게 다 박스로 이렇게 처리해 놓으시고 지금 이사 준비를 하고 계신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떤 아이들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그냥 순번을 계속 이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제 열다섯 번째 트로트 수제 화분이에요. 어, 요 화분 같은 경우는 투톤이나 세톤 정도 나-, 되는 그런 화분이고요. 어, 색깔이 굉장히, 어, 막 뭐라 할까요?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이런 색이 아니라 정말 그냥 자연스러운 그 자연미를 갖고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다 이렇게 빗살무늬, 이렇게 줄무늬로 돼 있어서 이렇게 쭉쭉 내려와 있어서 더 이렇게 길쭉길쭉해 보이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다리는 개구리 다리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물구멍은, 어, 수제기 때문에 동그랗게 잘 나와져 있는 그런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 지금, 어, 세 개, 세 개씩 똑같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비슷하고 요거랑 요거랑 비슷한 이렇게 색깔로 되어 있는데요. 어, 요거는 분홍색에 가까운, 어, 화분이고요. 요거는 허리가 날씬한 그런 이렇게 쏙 들어가 있어요. 여기 허리가 이렇게 쏙 들어가 있는 그런 화분이고요. 어, 사이즈를 보여드리자면, 어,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십오 센티미터 되는 그런 사이즈라고 볼 수가 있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다육맘님들, 어, 여기다가, 어, 예쁜 그런 미인 종류 심으셔도 굉장히 예쁜 그런 사이즈, 이런 그런 스타일입니다. 허리가 날씬하다 보니까 굉장히 쓰임새 있는 그런 색 저기고요. 어, 요거 좀 보세요. 파란색이 다가 여기, 어, 검정색 톤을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더 시원해 보이고, 그리고 이게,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물감을 이렇게 막 내린 것처럼 해가지고 굉장히 고급져 보이지 않나요? 한번 보세요. 너무 고급져 보이죠? 그리고 이거는 옆에, 앞에, 뒤에가 똑같이 무늬가 있기 때문에, 어, 어디를 앞으로 놔도 굉장히 안정감 있는 그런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 지금 트로트, 어, 수제 화분입니다. 요거 사이즈는 지금 다 똑같이 구 점 오 센티미터에다가 십오 센티미터 되는데요. 요것도 허리가 날씬한 그런 화분입니다. 여기, 어, 개구리 다리도 되어 있고 물바름 좋은 그런 화분. 그리고 이거는 지금 수제 화분입니다. 수제 화분이어서 약간, 어, 무게감은 조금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안정감은 있겠지요. 무게가 높음, 이렇게 많으면 조금 무거우면 안정감은 있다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요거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아, 요거 너무 예쁘네요, 정말. 그리고 요거는 지금 너무 다 색깔들이 참 자연스럽고 고급진스러운 그런 화분이에요. 이거 지금 중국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색감이 되어 있습니다. 어, 요것도 똑같이 구 점 오에 십오 센티미터 되는 그런 화분인데요. 요 밑에 거는 팥죽색이고 위에는 이런 색인데 어떠신가요? 너무 예쁘시죠? 요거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정말 파도가 물결치듯 다가오는 것 같아요. 너무 시원해 보여요. 너무 예쁘죠? 진짜 요렇게 아이들을 싹 해가지고 걸이대에다 놓으시면 얼마나 예쁘겠어요. 요거 너무 예쁘죠? 사이즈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높이가 십육 센티미터고요. 어, 는 구 센티미터, 내경은 십구 센티미터, 아니, 구 센티미터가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허리는 볼록 이렇게 쏙 들어가지 않지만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어요. 정말 멋스럽죠? 정말 멋스러워요. 지금 요거 똑같이 이렇게 색감을 한번 보시면 너무 예쁘죠? 정말 너무너무 예쁜 그런 사이즈. 이게 트로트인데, 트로, 트로트 수제 화분인데요. 이거 가격 놀라지 마세요. 요거 한 개당 지금, 어, 사이트에서는 팔천오백 원에, 어, 말씀을 해주시는데, 지금 여기서 요거 지금 세트로 여섯 개에 사만 원에 우리 주신다고 합니다. 요거 지금 사만 원에 우리 다육맘들에게 드린다고 합니다. 요거 사 번, 십오 번이었습니다.
네, 이게 열여섯 번째는요, 어, 동물나라예요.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여워요. 정말 제가 이거 보면서 너무 귀여워가지고 우리 사장님한테 오늘 제가 요거, 어, 세트로 해달라 그랬더니 이렇게 세트 구성을 해주셨어요. 요거 청개구리, 요거 꿀꿀돼지, 요거 고양이 같은데 요거 고양이, 곰, 요거 오리, 이렇게 해가지고 다섯 개예요. 네, 요거는 너무 귀엽죠? 요거 좀 보세요. 너무 귀여워요. 제가 요거 한번 사이즈 재보도록 할게요. 어, 팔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육 센티미터예요. 요거 육 센티미터. 아우, 너무 앙증맞고 귀엽죠? 요거 다 똑같아요. 색깔은 지금 이렇게 다양하게 이렇게 나와 있는데 하나씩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아우, 요 앙증맞은 요 돼지. 여기다가 뭐를 심어줄까요? 정말 너무 예쁜데. 고양이 노란색. 요 귀 좀 보세요. 귀도 예쁘고, 여기 오리, 꾀끼기 오리 너무 예쁘죠? 오, 곰돌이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 다섯 개거든요. 다섯 개인데 요거 지금 우리 사장님이 어, 이만 원에 주신다고 합니다. 요 이만 원인데요. 제가 여기 지금 다이카페에 와서 뭐를 했냐면요. 아니네요. 여섯 개네요. 여섯 개. 저 곰인가 봐요. 여섯 개네요. 여섯 개. 아우, 너무 예뻐요. 정말 여섯 개에 어, 육, 이만 원인데요. 제가 지금 여기 다이카페 와가지고 요거 심어줬어요. 요거 뭐냐면요, 허니핑크거든요. 요거 허니핑크인데 여기다 심어 놓으니까 너무 앙증맞고 귀엽지 않나요? 요렇게 우리가 조그만 그 오 센티미터 풀분에, 이거 오 센티미터 풀분이었었거든요. 거기에 있던 아이 제가 요거 지금 여기다 새롭게 예쁘게 옷을 입혀줬는데요. 너무 사랑스러워요. 그래서 요거 지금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너무 귀여운 여섯 개 인형. 어, 오늘 요거 지금, 음, 이만 원에 우리 다육맘들에게 드린다고 합니다. 여기는 삼만 원 모든 택배는 되는데요. 사-, 어, 작은 삼, 오만 원 이하의 모든 택배는, 어, 본인이 부담을 하셔야 되고요. 오만 원 이상부터는 택배비가 무료입니다. 꼭 기억해 주시고요. 어, 꼭 문의 전화 해주시면 우리 사장님이 친절하게, 어, 말씀을 해주실 겁니다.
음, 열일곱 번째 어, 화려한 꽃분이에요. 정말 화려하죠. 그리고 어, 요거, 아우, 어떠, 어쩜 좋아요. 요 다 파스텔 톤인데 요거 좀 보세요. 어머, 너무 예쁘죠. 연꽃을, 요거는 조각이 아닙니다. 요거는 다 그림이에요. 그림. 그림으로, 붓으로 다 그린 그림이고요. 지금 다 여기는 유약이 안 발려져 있고, 그리고 요거는 다 파스텔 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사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이거 지금 이 다이카페에서 굉장히 많이 판매하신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보고 요거 한번 추천, 다육맘님들에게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은 상품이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근데 요거 지금 사이즈가 다 다양해요. 지금 요거 두 개 똑같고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해가지고 사이즈들이 약간씩 조금 틀리고, 그 다음에 색깔도 이렇게 틀리잖아요. 제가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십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음, 아, 팔 점 오 센티미터, 팔 점 오 센티미터예요. 어, 요거 한번 보세요. 너무 예쁘죠? 분홍색과, 어, 요 핑크색과 요 소라색, 어, 너무 예쁘게 이렇게 두 개. 사이즈도 참 좋고 한 그런 거고요. 요거 좀 보세요. 요거는 여기는 지금 다리가 다 이렇게 굽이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통기성도 좋을 거고, 그 다음에 물마름도 좋을 것 같은 그런 화분. 똑같은 두 아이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요거 팔 점 오 센티미터, 다리까지 재드릴게요. 어, 십 센티미터입니다. 보세요. 아, 정말 예쁘죠? 이렇게 해서 똑같은 아이 이렇게 심어 놓으면 얼마나 예쁘겠습니까? 요거는 약간 민트색, 요거는 귤색, 오렌지색인데 이렇게, 이렇게 두 개. 정말 화려한 꽃분이에요. 뭉게구름처럼 이렇게 수국인 것 같아요. 수국, 수국. 이렇게 핑크색, 요거 핑크색인데 너무 예쁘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사이즈가 지금 이게 다, 어, 내경이 정말 구 점 오 센티미터 되고 높이는 구 센티미터 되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요거는 노란색이고 요거는 핑크색이에요. 지금 색깔이 다 이렇게 너무 예쁘게 돼 있어 가지고 정말 화려한 꽃분, 꽃분이네요.
그리고 이거는 참 가빗합니다. 그리고 무게감도 전혀 없어서 쓰기 편하고요. 그리고 다 여기가 몽글 이렇게 뭐랄까요, 딱 잘라져 있는 게 아니라 둥실둥실한 그런 화분이에요. 요거는 어, 함박꽃 같이 생긴 그런 화분인데요. 정말 꽃 모양도 다 다양하게 이렇게 있어 가지고 어, 정말 우리 다육맘님들이 꽃들 참 좋아하시잖아요. 저도 꽃을 좋아하는데 이렇게 꽃 모양이 다 다양하게 있으니까 더 예쁘게 어, 되어 있습니다. 어, 이거 사이즈는 요거는 십 센티미터, 아, 높이는 구 점 오 센티미터 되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아우, 정말 이렇게 정말 예쁘고 사랑스러운, 어, 그런 화분이고요. 어, 요거 좀 보세요. 요거는 목화꽃 같은 그런 화분입니다. 아우, 요렇게 색감이 파스텔 톤이어 가지고 굉장히 자연스러운 그런 미에, 그 다음에 어, 다 그림을 그려 놓으셔 가지고 더 한결 화분이 돋보이는 그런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요거가 제일 여-, 이 중에서 제일 크거든요. 사이즈를 한번 재보면요. 어, 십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십 센티미터 되는 그런 사이즈예요. 어, 정말 요, 여기 나는, 어, 창을 심어도 굉장히 예쁜 그런 모양이 나올 것 같은 그런 화분인데요. 어, 이게, 이게 지금 가격이, 어, 가격이 지금 열 개거든요. 열 개인데요. 요거 지금, 어, 사이트에 들어가면 조금 가격이 있는데 요거 지금 열 개에, 어, 오만 원에 주신다고 합니다. 오만 원에 주시는데요. 거기에 오늘 우리 사장님이 여기에다가는 예쁜 코사지가 이렇게 달려있는 예쁜 화분이죠. 정말 너무 예쁘죠. 요 화분을 서비스로 주신다고 합니다. 너무 예뻐요. 정말 사이즈가 너무, 아니 예쁘고 화분 너무 예쁘고요. 제가 사이즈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육 센티미터고요. 어, 이것도 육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되는 요 미니 화분, 아니 미니 화분, 음, 두 개 이렇게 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 지금 합쳐가지고 열두 개에 사만 원, 아니 오만 원에, 어, 드린다고 합니다.
우리 다육맘님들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다이카페 밑에 전화번호 기억하시고 전화 주시면 우리 사장님께서 친절하게 어, 주문 받아 주실 거예요. 오늘도 다담 다육과 함께 하신 우리 다육맘님들에게 감사드리며 늘 행복하시고 건강한 다육생활 되시길 바라면서 늘 안녕히 계세요.